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학원 운영 프로그램 세계로 ACA2000입니다. 오늘은 대학 진학을 위해 가장 중요한 수능 만점자들의 공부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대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적절한 공부량입니다. 수능 만점자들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공부하며 그 양을 늘려가고 범위를 확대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공부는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아요. 가장 취약한 과목을 파악하고 하루에 8시간 이상 몰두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였어요.
수능 만점자들은 야간 자율학습에 충실하며 하루에 7, 8시간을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잠을 줄이면 효율이 떨어지므로 최소 5시간에서 6시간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자 공부하는 방식과 수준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특정 공부법을 따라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공부 습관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능을 대비할 때는 교과서를 통해 기초 개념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초 개념을 완벽히 이해한 후에는 다양한 문제집을 활용하여 응용과 심화 과정을 학습해야 합니다.
교과서를 10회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었어요.
기초 개념을 확실히 쌓고자 평가원 기출을 더 중점으로 두었습니다.
개념만으로 풀리지 않는 문제도 있습니다. 개념을 완벽히 숙지한 후에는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집을 끝까지 짚고 넘어가고 틀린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것이 좋습니다. 과학탐구 과목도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능 만점자의 공부 비법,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 모든 방법을 당장 실천할 수는 없지만 수능 만점자들의 경험을 참고하여 나만의 학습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ACA2000이 수험생들과 선생님들께 유용한 꿀팁을 주기적으로 공유할 예정이니 좋은 결과 얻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